키보드를 누가 전시하는데?
키보드 취미인 사람들 많잖아.
아, 이거 세워놓고 예쁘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무용 키보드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몬스타 기어에서 출시한 풀배열 키보드고요. 오트밀 컨셉의 아주 귀여운 키보드입니다. 요거는 기계식 키보드는 아니고 멤브레인 키보드예요. 제가 갑자기 요런 키보드를 왜 구매를 했냐면 공장 사무실에서 사용할 저렴한 키보드를 추천해 달라고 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사무용 키보드기 때문에 딱히 키감이 엄청 좋다거나 고성능의 그런 스펙을 가질 필요는 없었고 그냥 멀쩡하게 잘 쓸 수 있는데 가격이 저렴한 것 위주로 검색을 해봤습니다. 이게 사무용 키보드로 검색을 하고 낮은 가격 순으로 정렬을 하면 3,000원짜리 키보드도 있거든요. 근데 제가 왜 굳이 이렇게 20,000원짜리 키보드를 사무용으로 구매를 했냐면 얘보다 싼 키보드 중에 멀쩡한 배열의 키보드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어떤 거는 엔터키가 역기역자고 또 어떤 거는 애매한 컴팩트 배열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거는 스페이스 열이 아주 변태 배열이더라고요. 그나마 로지텍의 10,000원짜리 키보드가 제일 멀쩡하긴 한데 상세 페이지를 보니 얘도 하단 배열이 변태 배열이더라고요. 자, 그래서 더 이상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요 친구로 구매를 했습니다. 사무실에서 키보드 한번 사면 보통 5년, 7년 요렇게 쓰던데 10,000원 정도는 조금 더 투자할 만하지 않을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용 저렴이 키보드인데도 불구하고 요렇게 step sculpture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2단으로 발톱을 펼쳐서 키보드의 각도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 사무용 키보드 특성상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타이핑을 할 때 사용을 하는데 요렇게 각도도 조절할 수 있고 step sculpture도 들어있어서 손목 피로도를 덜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기능키도 4가지가 들어있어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통 저렴이 사무용 키보드들은 미끄럼 방지 패드가 엄청 조그맣기 때문에 먼지가 조금만 끼면 미끄럼 방지 패드가 제 역할을 못합니다. 근데 이 키보드는 미끄럼 방지 패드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그 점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너무 칭찬만 한 것 같은데 사출 퀄리티가 상당히 엉망이었습니다. 가성비 생각하면 납득이 가긴 하는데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타건음이 고르지 못해요. 넘버 패드 쪽이랑 문자열 쪽이랑 타건음이 확실히 다르죠. 사무용에서 키감을 찾으시는 분이 많이는 안 계시겠지만 그래도 아쉬운 거는 어쩔 수 없네요.
그리고 스페이스바 쪽은 텅텅거리는 소리가 납니다. 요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는 합니다. 요거는 4만원짜리 하우징에 미드나잇이라는 기계식 스위치를 넣은 키보드의 소리인데요. 와이프가 듣기에는 확실히 기계식 키보드 쪽이 소리가 훨씬 좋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물론 또 요렇게 실리콘 키스킨을 씌워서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말로 타건음이 그렇게 큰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진짜 당연한 거긴 한데 기계식 키보드 키캡이랑 호환이 안 됩니다. 근데 뭔가 디자인이 너무 기계식 키보드 같이 생겼길래 혹시나 하는 마음에 키캡을 뽑아 봤거든요. 근데 절대 호환 안 되는 모양이었습니다. 자, 몬스타기어의 2만원짜리 사무용 키보드 GUTS X108, 요거 어떻게 보셨나요? 개인적으로는 기계식 키보드를 정말 좋아하고 membrane의 그 먹먹한 느낌을 싫어하기 때문에 제가 사용하는 키보드들은 다 기계식 키보드긴 하거든요. 근데 별 기대 없이 구매해본 요 멤브레인 키보드가 좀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일단 디자인이 정말 예뻐요. 와이프가 보자마자 너무 예쁘다고 자기가 갖고 싶다고 할 정도로. 그리고 키감도 과거에 그 찐따 같던 멤브레인 키보드의 키감이 아니더라고요. 물론 저는 아직도 기계식 키보드의 키감이 훨씬 좋다고 생각하긴 하지만 사무용 키보드로는 진짜 럭셔리한 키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보통 회사에서 지급을 하는 사무용 키보드는 소모품 취급을 받기 때문에 2만원이라는 단가가 사실 납득이 되는 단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그래도 이제 기계식 키보드까지는 필요 없는데 좀 예쁜 키보드를 쓰고 싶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엄청 조용하거든요. 그래서 기계식 키보드 소리 거슬리시는 분들에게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